김병만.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배진남 기자는 개그맨 김병만이 대국민 체육복지 서비스인 국민체력 100의 홍보대사가 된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10일 김병만에게 홍보대사를 맡기기로 하고 오는 16일 위촉식을 연다 라고 밝혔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시행하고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주관하는 국민체력 100은 100세 시대에 맞춰 만 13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체력 수준을 과학적으로 측정해 이에 따른 맞춤형 운동 처방과 체력 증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업이다. 이를 위해 공단은 현재 전국에 총 43개소의 체력인증센터를 운영 중이다. 김병만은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의 대표 인증센터에서 열릴 이번 홍보대사 위촉식에서 체력 측정도 함께할 예정이다. hosu1@yna.co.kr 2018년 7월 10일 15시 1분 송고.